다같이 묵도함으로 갈렙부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다같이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권희숙 선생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무엇을 먼저 기도를 드려야 할지 에, 저희들이 지금 헤매고 있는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 영적인 상태가 해이해지고 생활에, 생활은 주님 중, 중심으로 살아가기보다는 어떻게 변화해 가는지 저희들이 감을 잘 못 잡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에덴 동산의 범죄와 시대가 지금 왔는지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축복을 받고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코로나로 인하여 모든 것을 멈추고 무엇이 하나님 앞에 부족한지를 깨닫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한 믿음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시고 여전한 예전의 신앙을 되찾고 예전의 교회로 상태로 돌아가 교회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회개하오니 주님 섬김의 일이 다시 활력을 찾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예배에 오고 싶은 마음 헤아려 주시옵시고 그 믿음 믿음이 하나도 헛되지 않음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주님께 해야만이 세상의 병과 모든 악한 세력들이 물러가는지 고민이 됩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깨우쳐 주시옵시고 주님 심령이 새롭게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심령이 가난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만이 채우고 살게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봄날씨 꽃도 주시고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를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십자가의 말씀 여섯 번째, 다 이루었다입니다. 다 이루었다라는 말은 주인이 시킨 일을 종이 다 끝났을 때 쓰는 말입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인간을 위한 구원의 계획과 구약의 모든 예언을 성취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구원을 이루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죽기까지 순종하여 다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 이루었다라는 말은 제사장이 제물로 드리는 양의 흠이나 병이 없을 때 쓰는 말입니다. 이 말은 제사로서 완전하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다시 양을 잡아 반복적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한 온전한 희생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제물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양을 통해서 제사할 필요가 없어졌고 제사 대신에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하여 온전한 제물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더 이상 희생제사는 필요 없게 됐고, 우리가 거룩한 주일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게 된 것입니다. 셋째, 다 이루었다는 말은 빌린 돈을 다 갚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죄의 값을 다 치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지은 죄를 다 갚으셨습니다. 십자가 사랑으로 말미암아 죄를 지은 순간에도 하나님이 용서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날마다 회개하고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죄사함을 고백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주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죄사함을 아멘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를 위하여 대가를 온전히 갚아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늘 십자가를 생각하며 용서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다 이루지 못하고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나의 인생을 계획하며 다 이룰 것처럼 살아가지만 여전히 만족하지 못할 뿐 아니라 이루지도 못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죄의 대가도 우리가 다 갚을 수 있는 것처럼 살아가지만 절대로 갚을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죄는 그 어떤 것으로도 완전히 갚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구원하신 예수님은 우리의 남아있는 죄까지 대가를 다 치루어 주셔서 우리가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어떤 것을 계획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선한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일을 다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루어야 할 것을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비록 자녀들의 구원을 이루지 못하고 죽어도 주님이 자녀들을 위한 구원을 이루어 주시고 내가 이루어야 할 그 어떤 것을 이루지 못한다고 해도 주님께서는 이루어 주실 것을 아시기에 다 이루어 주십니다. 주님만이 온전히 돌봐 주시며 또 이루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 속에서 나의 기도 제목이 다 이루어지지 못하고 우리가 죽을지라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가 이루지 못한 것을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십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생명을 바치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온전히 다 이루어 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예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 이루지 못한 것이 있을지라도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가 이루어야 할 것을 온전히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다 같이 찬송 백오십일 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찬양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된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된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된 기쁨 영원하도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인도 보호하심이 이제 다 이루었다라고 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기 원하는 우리 모든 갈렙부 성도와 교사와 가정과 사회와 나라와 민족과 열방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신 그 주님을 바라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